합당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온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예배드리게 하시고 이곳 가운데 성령이 임재하여 주셔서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모든 영광과 하나님께 올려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8장으로 다 같이 하나님께 찬송하시겠습니다. 빛나고 높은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주 예수 얼굴 영광이 해같이 빛나네, 해같이 빛나네. 지극히 높은 위엄과 한없는 자비를 그 천사 소리 합하여 늘 찬송드리네, 늘 찬송드리네. 영죽을 나를 살리려 그 영광 나타나 그 부끄러운 십자가 날 위해 지셨네, 날 위해 지셨네. 나 이제 생명 있음을 주님의 은혜요. 저 사랑 권세 이르니 그 영광 넘치네. 그 영광 넘치네. 주님의 보좌 있는데 천안 보이리라. 그 영광 넘쳐의 얼굴 이 기쁨 넘치네. 이 기쁨 넘치네. 아멘.
네, 우리 예배를 대표해서 정현정 선생님 기도하시겠습니다.
친구들 기도 전하고 눈 감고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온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 찬양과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일주일 동안 학교에 있을 때나 집에 있을 때나 언제든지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예배를 통해서 저희가 지은 잘못된 행동과 죄를 깨끗이 용서받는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무더운 여름입니다. 이제 여름방학도 시작되었습니다. 건강하게 방학 생활을 잘 보내도록 해주시고 코로나19 바이러스도 빨리 종식되어서 모든 사람들이 건강한 삶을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초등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교회에 나오지 못한 친구들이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디에 있든지 지켜주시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없어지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마음으로 늘 기도하고 지금 이 시간도 있는 자리에서 예배하는 초등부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예수님을 잘 믿는 저희들이 되게 해주세요. 성경 말씀에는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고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에 이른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 오직 예수님만이 구원에 이르는 오직 한 길임을 알고 전도하고 기도하고 증인되는 초등부가 되게 해주세요. 말씀을 전하시는 김민주 전도사님과 함께 해주시고 말씀을 기억하고 마음에 감동을 받는 성령 충만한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8장 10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8장 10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예, 다 한 목소리로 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이 일에 관하여 나의 뜻을 알리노니 이 일은 너희에게 유익함이라. 너희가 1년 전에 행하기를 먼저 시작할 뿐 아니라 원하기도 하였은즉 이제는 하던 일을 성취할지니 마음에 원하는 것과 같은 한에는 대로 하라.
하되
아멘.
있으면 있는 대로 받으실 터이요 없는 것은 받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아멘. 예. 고린도후서 10장에서 12절 말씀까지였습니다. 예. 예. 김민주 전도사님 나오셔서 가장 먼저 믿음이라는 말씀을 가지고 오늘 말씀 전하시겠습니다.
자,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어요?
네.
정말요?
네.
방학은 했어요?
아니요.
한 친구도 있고 안 한 친구도 있다. 그쵸? 뭐라고요? 방학했어요? 안 했어. 뭐야, 했어요예요? 안 했어요예요? 했어요. 한 친구도 있고 안 한 친구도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자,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시간은 방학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없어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시간은 방학이 없습니다. 자, 오늘 가장 먼저 마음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눠볼게요. 자, 지난주에 전도사님이 어떤 말씀이었는지 어느 교회에 대해서 이야기해 줬는지 혹시 기억나요?
어디였지? 그렇지. 고린도 교회. 선생님 나중에 선물 좀 주세요. 고린도 교회였어요. 고린도 교회에 어떤 일이 일어났었는지 혹시 기억하는 친구 있어요?
다쳤어요.
맞아요. 다퉜어요. 뭐 때문에 다퉜지?
내 팀으로 갈라.
그렇죠. 와, 정확해요. 네 팀으로. 혹시 무슨 팀인지 기억나요?
예수팀? 바울 그리스도.
바울,
바울파.
그리스도, 게바, 또 뭐였죠?
그리스도. 게바파. 아볼로.
아볼로. 오, 잘 듣고 있었어요. 정확해요. 네 팀으로 나눠져서 싸우고 갈라지는 이야기를 전도사님이 어제 지난주 해줬어요. 그러면 오늘은 그 편지를 받은 고린도 교회에 어떤 일들이 일어났는지도 한번 말씀을 통해서 볼게요. 자, 우리 말씀은 아까 읽었으니까 넘어가 볼게요. 자, 무슨 일들이 있었는지 친구들이 정확하게 이야기를 했어요. 사람들이 싸우기 시작하는데요. 미혹된 사람들이 너는 게바파다, 나는 아볼로파다, 바울파다, 그리스도파다 서로서로 나누면서 싸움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소식을 들은 바울이 문제를 하기 위해서 선교에 가고자 하던 일정들을 바꿔서 고린도 교회에 갔지만 여전히 문제는 해결되고 있지 않음을 봅니다. 그리고 바울은 그들에게 편지를 써요. 눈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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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막 하고 싶은 말을 막 써요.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고린도 교회 사람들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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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편지를 막 쓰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그 편지를 쓰고 난 다음에 얼마 뒤에 소식을 기다리는데요. 디도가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이 잘못한 것을 깨닫고 뉘우치고 있다라는 소식을 가지고 와요. 그리고 바울은 이 기쁜 소식을 듣고 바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또다시 편지를 씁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오해를 풀고 해결하지 못한 것들을 해결해주기 위해서 편지를 쓰기 시작해요. 여러 가지의 문제들, 교회에서 해야 하는 많은 이야기들이 있는데 이미 이 사람들은 몇 개로 나눠졌었죠?
네.
네 개로 나눠지면서 이 사람들이 해야 되는 일들을 할 수 있었을까? 서로 싸우기에 바빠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쁜 일을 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바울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고린도 교회 사람들이 해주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편지를 씁니다. 그런데 그것을 첫 번째가요, 예루살렘 교회를 위한 연보를 보내는 문제였어요. 무슨 이야기냐면 예루살렘 교회에, 예루살렘이라는 마을에 큰 가뭄이 들어서 교회와 성도들의 삶이 점점 점점 어려워지는 거예요. 친구들, 가뭄이 들으면 먹을 것이 있어요? 먹을 것도 없어요. 마실 물도 구하기가 어려워져요. 그러면 점점 점점 사람들의 삶은
죽어요.
힘들어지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어려워지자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이요, 이렇게 예루살렘 교회로 보내기 위한 헌금을 모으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이 소식을 전해들은 마게도냐 지역의 사람들도 하나님께 드리는 예루살렘 교회를 돕기 위한 연보를 모으기 시작했어요.
왜 그거면 안 돼요?
자, 빌립보 교회, 데살로니가 교회, 베레아 교회 등 많은 교회들이 예루살렘에 보내기 위한 연보를 모아서 예루살렘 교회로
전송.
보냅니다. 그런데요, 마게도냐 지역에 있는 교회들은 형편이 너무너무 어려운 교회였어요. 헌금이 많이 들어오고 사람들이 풍족하게 살아가는 교회들은 아니었어요. 고린도후서 8장 2절에 보면 그들이 극심하게 가난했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 당하고 핍박당하는 상황들이었음을 보게 됩니다. 자, 친구들. 내가 마음이 막 편안해야지 누군가를 도와줄 수 있는 마음이 생길까요? 아니면 내 마음이 불편하고 내가 상황이 너무 힘든데 남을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생길까? 어떻게 할 때 다른 사람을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생길까요? 자, 1번, 내 마음이 편할 때. 2번, 내가 힘들 때. 몇 번?
3번.
3번? 3번?
1번.
1번이에요? 2번이에요?
2번.
1번?
2번.
2번?
1번.
1번이 뭐죠? 내 마음이 편할 때요. 내 마음이 편해요. 그리고 내가 생활하는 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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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풍족해요. 내가 먹을 수 있는 것들이 두 개가 있으면 누군가에게 하나를 나눠주고 싶은 마음이 생겨요. 그쵸? 그런데 내가 먹을 수 있는 게 하나밖에 없는데 내가 배가 엄청 고파. 그럼 나눠주고 싶은 마음이 생길까?
아니요?
아니요. 안 생긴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마게도냐 지역의 사람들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누군가를 돕기 어려운 상황이지만 풍성한 연보를 드렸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얼마를 드렸는지는 알 수 없지만 바울이 그 연보를 그들이 자신을 드린 것이라고 표현하는 것으로 보았을 때 그들이 정말 마음을 다해서 진심을 다해서 사랑을 다해서 드렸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러나 고린도 교회는 많은 갈등과 어려움을 겪으면서 예루살렘 교회에 헌금을 보내야 된다는 걸 잊고 있었던 거예요. 예루살렘 교회에 도와줘야 되는데 이렇게 네 개의 파로 나누어져 있다 보니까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생겼을까? 싸우는 데만 집중하다 보니까 누군가를 도와야 된다는 생각을 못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자 바울이 편지를 쓰기 시작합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마게도냐 지역의 교회의 모습을 전해주면서 이렇게 이렇게 마게도냐 교회 사람들은 하고 있습니다 라고 전해요. 자, 서로 다투며 해야 할 일을 하지 않았던 것에 부끄러움을 느끼지는 않았을까요? 자신들이 연보를 해야겠다고 스스로 결정했을 때의 순수한 마음이 떠오르고 하지는 않았을까? 고린도 교회가요, 서로 편을 나누고 바울의 사도권을 인정하지 않는 등 많은 문제들을 보였던 교회였지만 처음 마음은 어려운 교회를 형편으로 돌아볼 줄 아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교회였다는 거예요. 바울은 그들에게 연보하는 일을 마무리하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바울은 기쁜 마음으로 자신의 형편에 맞게 나누고 바치면 하나님이 그것을 기쁘게 받으시고 하나님은 없는 것까지 바치는 것을 원하시지 않고 마음을 중요하게 여기시는 분이라고 바울은 이야기를 합니다. 자, 우리도 하나님께 헌금을 해요. 그렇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면서 헌금을 해요. 그런데 친구들, 금액이 중요할까? 아니면 내가 하나님 감사합니다라고 드리는 마음이 중요할까?
마음.
마음이에요. 그런데 전도사님이 보면 어떤 친구가 들어오면서 헌금 봉투를 이렇게 막 흔들고 들어와서 툭 하고 던지는 친구도 있어요. 물론 우리 양정교회 친구들은 아니야. 그런데 이렇게 헌금 봉투를 막 흔들고 들어와서 헌금 봉투에 탁 던지는 친구들의 마음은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드리는 거예요? 아니면 그냥 드리는 거예요? 어떤 걸까?
드리는 거예요.
그냥 드리는 거예요. 근데 이거 하나님이 기뻐하세요?
아니요.
하나님 기뻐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내가 예배를 드리는 이 순간에도 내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드리고 나눠주고 사랑하고 섬겨줄 때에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자, 전도사님 이제 말씀을 정리해 볼게요. 우리는 하나님께 어떤 것을 드릴 수 있을까? 뭘 드릴 수 있어요?
기쁜
하나님께 예배하는 마음, 또 뭘 드릴 수 있을까? 기도하는 거? 하나님, 제가 기도하면서 제 마음을 고백합니다. 또 찬양도 하나님께 드릴 수 있어요. 또
말씀.
말씀 듣는 마음? 좋아요. 말씀 듣는 마음. 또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거 뭐가 있을까? 뭐가 있어요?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렇죠. 하나님께 감사할 줄 아는 마음. 또
예수 그리스도를
뭘 할 수 있을까? 많은 것들을 우리가 할 수 있어요.
예배.
예배. 또 뭐 있을까?
자연을 돕는 마음.
자연을 돌보는 마음. 맞아요. 자연을 돌보는 것도요. 하나님이 주신 자연을 아름답게 가꾸는 마음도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기 때문에 잘할 수 있는 거예요. 또
내 자신을 아끼는 마음.
맞아요. 내 자신을 아끼는 마음. 그것도 중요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거룩한 성전인 우리의 몸을 아끼고 소중하게 생각하는 마음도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거예요. 또 뭐가 있지? 얘기해봐요.
선생님이 원하는 게 내 자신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마음.
들었어요, 친구들? 내 자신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마음. 자, 친구들, 우리가 말했던 이 고백했던 것들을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것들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하는 행동, 그리고 물질, 모습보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라는 거예요.
마음.
누군가를 도와주고 나눠주지만, 아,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야, 너 나한테 잘해, 이런 마음으로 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 주셨으니까 나도 이 친구를 사랑해 줘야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마음. 하나님은 우리의 겉모습을 보지 않으시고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라는 것 꼭 마음에 기억하고요. 늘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과 삶을 아름다운 모습으로 올려드리는 초등부 친구들이 됩시다.
네.
기도할게요. 하나님, 분열하고 다투기에 바빴던 고린도 교회 사람들이, 마게도냐 교회의 사람들이 하나님께 연금을 드리며 예루살렘을 위해 연보를 올려드렸던 이야기들을 사랑하는 친구들과 나눕니다. 하나님, 고린도 교회는 비록 하나님의 보시기에 슬픈 마음을 또 느낄 수밖에 없는 행동들을 하였지만 그럼에도 사랑해 주시고 깨닫게 해주셔서 처음의 마음을 되찾아갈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양정교회 초등부 친구들이 고백했던 마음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예배하는 마음, 헌금 드리는 마음, 자연을 돌아보는 마음, 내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는 마음 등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을 하나님께 마음을 다해 고백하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 주신 것 같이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나를 돌아볼 수 있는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무엇보다 마음을 보시는 하나님께서 그 마음의 중심을 보시고 잘했다 칭찬하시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찬송가 60장 부르시겠습니다. 준비한 예물 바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건강한 몸을 주셔서 하나님의 또 예배를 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더더욱 하나님을 사랑하는 양정교회 초등부가 되게 해 주시고 우리가 드린 작은 헌금이 하나님 나라 확장에 기이 쓰임받게 해 주세요. 다음 주에도 우리 친구들 더 많이 나와 이 땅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예배 드리게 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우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예, 총무 선생님 나오셔서 광고 전하시겠습니다.